아, 무슨 춤 추지 나?
뜬금없는데 웃겼어.
왜 첫 초면 애기 앞에서 이렇게 엉덩이 하는 게 <laughs> 애기한테 신뢰가 좀 되지 않을까?
같이 할까? 그 다음에 이렇게?
근데 이진이가 좋아할 것 같긴 하다.
이진이가 나랑 같은 혈액형이더라고. 에이비형.
난 O형인데.
그래서 뭔가 뭘 하든 이진이가 좀 좋아해주지 않을까?
음.
같은 에이비형으로서. 이 에이비형이 원래 하고 싶은 걸 하는 스타일이니까 기차 타고 싶다 했잖아. 지금 거기 머리 꽂혔을 거야.
우리 근데 만약에 공연 보다가 가면 어떡해요? 그러니까 우리 가면서 이렇게 해줄까?
그거는 존, 존중해줘야 돼. 그 가면서 춤추자.
아, 가면서 줄 줄 알았어. 약간 지금 보이스플래닛 오디션 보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거, 그거보다 더 떨려 지금.
뒤에 뒤에 봐요, 형. <laughs>
센터가 아이고. <laughs>
센터도?
기기포 기기포 뿌요야 아와야 뿌요야 아와야. 노는 게 제일 좋아. 눈 덮고 숲속마.
오, 나가, 오, 나가야 돼, 막. 하나, 둘, 셋. 짜잔!
I got a fever, yeah, she calling me a heater.
이진아, 안녕.
안녕.
이진아, 안녕.
안녕.
이진 안녕?
안녕, 뽀로로야.
기기포
타요 알아요? 타요?
네.
알아요. 오. 이진아 삼촌들 누군지 알아요?
네.
알아요. 오. 이제 말도 잘해. 오.
타용해.
이진아, 너 이거 안 좋아해? 나 이거 좋아했는데, 애기 때. 이렇게, 이렇게.
자,
그리고 옆에서 짜짜짠짠 짠짠.
한번 가죠. 슝. 슝. 와.
오!
아니야? 앞으로?
이진아, 삼촌 어때?
엔진이고 인다카예.
이제 저렇게 넣으면 다치는 거야.
삼촌 구하러 가볼까?
이진아 살려줘! 이진아 살려줘! 이진아 살려줘! 이진아 살려줘! 이진아 살려줘! 이진아 살려줘! 와! 이진아 살려줘요!
이,
우와! 이진아!
오.
어, 이진이 덕분에 삼촌이 살 수 있었어. 고마워.
이진이 약간 두상이 그 요즘 유행하는 두쫀쿠 닮았어.
즉,
유행하는 두쫀쿠 닮았어.
이비기 가고,
즉, 두쫀쿠 머리?
완전 동글동글.
이비기.
어디 갈까? 어디 갈까?
이진이가 아까 이비기 구경해.
이진이가 뭔가 정확하게 하고 싶은 게 있는 것 같은데.
기카.
아, 기차 타고 싶어?
어, 내 말 맞지?
가자, 가자, 가자.
이, 이끼.
누가 여기 탈까? 아, 우리 둘이 아닌가 봐.
됐어, 이진이 좋아? 좋아요. 우리 타, 어, 부산까, 부산까지 가나요?
<gasps> 그럼 이제 출발하면 간대. 출발!
엄마! 엄마!
너무 귀여워.
찌찌.
귀여워.
아, 근데 왜 이렇게, 그 나도 재밌는데?
<laughs> 이제 하트? 아!
찌찌.
오!
<laughs> 이진이 손!
<laughs> 귀여워.
이거 봐, 잡고 있어.
아, 형, 형 오늘 손 씻으면 안 되겠다.
진짜 안 되겠다.
아공가가.
아, 아궁빵?
아궁빵?
나 아궁빵 잘 못하는데? 이진아, 형이 데려왔어.
삼촌 따라가 볼까?
왜 다른 형 차에 타 있는 거야? 질투나게. 따라와.
따가워.
이제 가볼까? 가보자. 옳지.
이진 운전 잘하네.
그러니까 오. 이진이 운전면허증 있어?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오, 잘하는데?
요. 중형보다 운전 잘한 것 같은데?
그니까.
<laughs> 오, 아, 다시 돌려.
나는 다시 타야겠다. 어?
반대로. 옳지. 가자, 가자. 이 고사리 같은 손으로.
저 장난감 있는 쪽으로 갈까, 이진아?
네!
오.
오. 힘센데. 이진아 삼촌들 이름 알아요?
네.
오, 알아요?
어, 알아?
삼촌 이름 뭐예요?
크롱.
음, 키영.
그럼 삼촌은?
삼촌은? 안녕, 뽀로로야. 나중에 알려줘.
<laughs> 오, 힘드셔, 힘드셔. 자, 그러면 쉬시면서 한번 들어보세요. 자, 삼촌 이름은 한빈 삼촌. 한빈.
안비, 아공.
한빈이 아궁. 한빈이 아궁빵 해달라.
아궁빵. <laughs>
삼촌, 삼촌 이름은?
크옹.
키영.
오! 지용이란 것 같은데?
어? 응?
삼촌 이름 웅이야, 웅. 웅. 웅! 이진아! 이진아!
근데 저희 오늘 이름 말고 문장으로 된 걸 가르쳐야 돼요.
저기요. 아.
아, 맞네. 제로즈 사랑해.
어떤 문장 하실 거예요?
제로즈 사랑해?
제로즈 사랑해볼까?
아공고, 이끼요, 아빠.
어.
어, 가자. 안 돼?
놀아, 일단 놀아줘 볼까?
오케이, 가자. 슈퍼맨!
바이.
빨리. 어, 여기 있다.
빨리. 짜잔.
우와.
헉?
어? 이진이 비비고 아공가 있네.
맞아.
맞아. 뭐라고 한 거야?
어? 이진이가 이진이가 갖고 있는 장난감이네. 아, 맞아.
어? 이진이요 마스터인데?
음.
이진이가 제일 갖고 싶은 게 뭐야?
음.
나는 이거.
나 이거.
아, 그
어, 이진 이거야?
이거? 어, 이진아 얘도 귀엽지 않아?
네.
오, 뭐야?
오고 가요, 가까요, 구해요.
어?
아, 구급차랑 경찰차.
구급차랑 경찰차 알아?
이게 두 개가 가장 갖고 싶구나, 이진이가, 그치?
음.
그러면 이거 우리 이진이 이거는 그러면 한빈이 이름을 알아야 우리 이진이가 이름을 불러줘야 이거를 어, 살 수가 있대.
네. 응.
맞아. 그러면 한빈 삼촌 사랑해요.
방귀하고 앙앙해요.
<laughs> 한번 한빈 삼촌 사랑해요.
방귀하고 앙앙해요.
웅이 형 사랑해요.
귀여워, 이, 형, 앙앙해요.
형. 어. 알겠어, 이진아. 이거 그러면 열어볼까?
이거 빼. 네.
오케이.
이제 뭐 먼저 열어볼까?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네.
그래.
깡기 까까고.
이제 삼촌 한번 따라해볼까요? 제로즈 사랑해. 제로즈 사랑해. 제로즈 사랑해.
개고기 앙앙해.
<gasps>
개고기 앙앙해.
따라라라라.
나왔다.
사랑해요.
우리 제로즈 누나들 엄청 좋아하겠다.
응?
오! 제로즈 사랑해 하니까 나왔다. 시, 어.
우와.
네.
이진이가 했어? 어떻게 한 거야? 이거 눌렀어?
네.
어, 얘 소리가 왜 안 나? 어, 문도 열려? 어, 뭐야?
어, 문도 열려?
아, 이진이 여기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안 돼.
이진이가 커가 안 돼.
<laughs>
이진이 커서 안 돼?
차가 안 돼?
네.
어, 형 잘 알아듣는다.
그치.
응.
아직 애긴가 봐.
어?
소, 소통이 좀 잘 되는 것 같아. 뭐,
어, 지금.
무간가 까 말고, 무간가 빼고, 이까카랑, 오쿠카랑, 무간가랑
자, 이거 여기 이 위치에서
이거를 일로 보내버려.
빼고,
제로즈 사랑해 한 번만 더.
그러면은 제로즈 사랑해 한 번 더 해줘. 제로즈 사랑해 한 번 더 해줘. 제로즈 사랑해 한 번 더 해줘.
개구리 앙앙해.
이제 여기다 해줄 수 있어? 여기다가 같이 해볼까?
개,
시
시, 시, 시작.
개, 개구리 앙앙해.
제로즈 사랑해.
이제 하트?
진짜 고마워.
아끼고.
아, 뜨거!
네.
아, 뜨거? 그러면 이거 열어보자, 이진아.
꽃감가 빼고.
이거 마지막이야, 대신 이진아.
네.
알았지? 약속해.
네.
눈 깜짝할 사이.
약속.
아꼬.
<laughs> 오케이. 아, 이거를 어, 됐다.
이제 우리 좀만 기다려볼까?
있다. 오.
아니,
아.
<laughs>
이거 아니야.
짜잔.
이 똑똑해. 우와.
우와.
우와. 요.
여기도.
이 친구는 왜 목소리가 안 나오지?
그, 네 응고가 북구의 개.
아, 맞아. 이거 소리가 돼. 근데 이것만 안 돼.
네. 안 그래요.
이게 왜 안 되지? 이거 안 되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왜 안 되지?
안 그래?
내가 만약에 이걸 갖고 싶었는데 이게 안 되면 화가 날 것 같아.
음.
것 같아.
음.
이진아, 요거 한번 뽑아볼까? 이거 한번 뽑아볼까? 이진아, 요거 하나만 골라볼까? 우리? 이거 하나 눌러봐.
이거?
응, 눌러봐.
야.
우와, 뭐야? 이제 안에 봐봐. 어? 뭐가 생겼어? 솜사탕.
콩강가.
응, 솜사탕.
콩강가.
헉, 크게 생긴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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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기 신경가.
되게 신기하지? 이제 기다리는 동안 노래 하나 불러볼까?
음.
이게 제일 좋아.
노는 게 제일 좋아. 친구들 모여라. 언제나 즐거워.
개구쟁이 뽀로.
개구쟁이 뽀로로.
뭐.
어, 이진아 다 됐다.
어, 다 됐다.
이진이가 한번 꺼내볼까? 잠깐만, 삼촌 들어줄게. 잠깐만. 오자.
우와.
이진이 손 닿아요?
어! <laughs>
삼촌이 얼른 꺼내줄게. 자, 이진이 이거 잡아봐. 어, 우와, 이게 뭐야?
와.
우와.
이제 그대로 들고 있어 봐봐.
Qu'est-ce que je vais te nommer? Je vais te nommer l'amour.
어?
와.
어? 어?
우와.
커.
커.
너무 커?
너무 커?
마무 마무 커.
너무너무 커?
네.
너무너무 큰 게 예쁜 거야, 원래.
아!
오, 미안해.
어!
네.
이거.
이끼니 이끼니 타기마.
이제 놀랬어?
알았어, 미안해.
이진아, 그러면 작아져라 해봐.
아커거야.
작아져라.
작아져라.
아커거야.
어떻게 작아져? <laughs> 어떻게 작아져? <laughs>
어, 작아졌다. 우와, 이진아. 조금 이렇게, 우와.
대신 못 먹어, 이진아.
<laughs> 이거 아 삼촌이 만진데 좀 더러우니까
어.
응.
안에 살만 해서.
안쪽에 여기 안에 한번 먹어볼까? 요거는 괜찮아.
네.
괜찮아요?
이제 머리 스타일이 근데 이쁘다.
괜찮아.
괜찮아? 어, 어. 야, 먹은 거야?
이제 샵 갔다 왔어?
이진이 그럼 맛 볼 수 있게 안쪽을 좀. 어, 이진아, 요거 한번 먹어볼까? 안쪽에? 나머지는 삼촌이 도와줄게. 이렇게. 아, 음,
이거, 이거 아니야.
크게 안 붙나?
맛있는데? 이거 아니야? 어떻게?
어? <laughs> 그거 그냥. 아, 솜사탕 오랜만에 먹으니까
그러니까 맛이 괜찮네.
좋다.
이진아, 삼촌 어디에 있게?
미무이가!
어.
이진 일로! 오!
이거, 이, 빨리 와.
빨리 오래, 빨리 오래.
우와!
이진 혼자 갈 수 있어? 이요!
와, 대박.
이리 와가.
용감한데.
이리 와가.
일로 와보래. 이진아, 살려줘.
응? 안 돼.
아, 형도 여기 가 올라갈래.
Je vais te nommer l'amour.
안 돼.
Tendre.
깨가요. 고다가. 깨,
내 발로?
내 발로?
깨가요. 깨강.
계단으로.
계단으로?
네.
오! 아, 너무 잘하는데?
이진이 그러면 기다릴 거야?
네.
이진아, 삼촌 구해줘! 삼촌 구해줘!
진짜 다 보여.
<gasps> 삼촌 구해줘! 이진이 도와주면 나을 수 있을 것 같아. 우와! 우와! 고마워요.
네.
지웅이 삼촌도 빨리 오라고 해보자.
지영이하고 빨리 와.
삼촌 빨리 와.
<laughs> 살려줘. 오, 오, 이진아 살려줘. 와. 이진아 살려줘.
미무이가.
괴물이야.
사실 난 괴물이야.
도망갈까? 도망가자, 도망가자.
사실 난 괴물이야.
도망가자, 도망가자. 빨리 도망가자.
맞아, 사실 난 괴물이야. 괴물이야. 맞아, 사실 난 괴물이야.
네.
괴물이야.
네.
우와, 으아.
도망가, 도망가. 이제 도망가자.
괴물이야.
아. 네, 네.
괴물이야. 이제 괴물이야.
누구한테 배웠어? 네.
이야, 이야, 이야. 괴물이야. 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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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괴물이야.
미, 네? 이건 뭐야?
오. <laughs>
이거? 이거 갖고 싶어?
네. 응.
그러면 잡아봐라.
잡으러 가자, 잡으러 가자.
그래, 찾아봐.
<laughs> 곰돌이였어, 곰돌이였어.
놈들 어디 있어?
곰돌이였어. 오, 잘 찾았네. 삼촌 주는 거예요?
이진이 갖고 싶어?
네.
가자.
저희 이십 분 남았어요.
어, 뭐야, 뭐야.
어, 이십 분이요? 이진이 이거 가져.
헉, 이제 그렇게 하면 되겠다. 제로즈 사랑해.
이진이 제로즈 사랑해 해줘. 해줄 수 있어?
귀여워가.
음.
좋다.
아공가가 오각했고
아, 곰돌이도 태워주는 거야?
좋다.
공부이 기차
이진아, 그 위에서 제로즈 사랑해. 와, 이진아. 잡았다. 우와. 올라온다.
온다 온다.
이진아, 이거 꺼내볼까?
음.
이진아, 올라오게 한번 불러볼까? 제로즈 사랑해.
개고양이네.
어.
이진이가 개
어? 안 올라온다. 한 번 더 해볼까?
한 번 더 크게 크게 해야 돼.
개고양이네. 개고양이네. 개고양이네.
제로즈 빨리 올라와.
됐어.
어, 올라온다. 제로즈 사랑해.
올라온다.
개고양이네.
제로즈 사랑해.
제로즈 사랑해. 사랑해.
제로즈 사랑해. 어, 우와, 이진아.
와. 이제 이거 풀어줄 거야?
잘 잡았네.
이진아, 허, 삼촌들이 홍보한대, 홍보. 홍보?
이진이가 뭐뭐파해.
이진이도 홍보할래?
음, 이진이도 홍보할 거야?
같이 하자.
네.
응.
어떻게 해야 되지? 저랑 지웅이 형이 오늘 또 오랜만에 이렇게 이진이랑 좀 재밌게 놀았는데 오히려 저희가 힐링을 하다 가는 것 같습니다.
응, 네. 맞아. 이진이를 계속 평상시에 보고 싶었는데 이게 좋은 기회로 보게 돼서 너무 좋은 것 같고. 이진이도 재밌었어?
개고강
뭐 하고 싶어?
삐졌어요?
또 지금 홍보하고 있어서 홍보 빨리 하고 노세요, 빨리.
아!
나는 안 하고 싶었는데 여기서 시켰어.
<laughs> 저희 제로베이스원이 좀 있으면 또 앙코르 콘서트를 앞두고 있어가지고 저희 앵콜 콘서트까지 재밌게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잡아줘.
그 이진이 무럭무럭 자라게 저희가 열심히 응원하고 또 다음에 좀 더 큰 이진이를 보러 오게 한 번 더 불러주십시오.
이진이 이거 잡아줘. 이진이 잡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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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진.
이진아 놀러 갈까요? 어?
네.
와, 이제 기분 좀 풀렸어?
네.
네! <laughs>
꾸이. 아키.
아,
삼촌들이랑 얼마나 재밌었어요?
응.
많이 재밌었어요?
네.
안 돼, 이진아. 오, 이게 무슨 소리 나요? 삐뽀, 삐뽀, 삐뽀.
삐뽀 삐뽀 삐.
헉, 얘는?
에.
에.
이거는?
아,
아.
아.
어...
어떻게 숙소 데려가고 싶어.
잘 가, 안녕.
잘가, 안녕.
아가.
이거 넣으면 다시 못 받아.
어?
그래도 돼?
네.
근데 마지막이야.
오!
안 돼. 무슨 이거에?
이진 안 갈 거야?
아쿠야 귀여운 거에. 아쿠야 귀여운 거에.
이진이 삼촌들 숙소 갈까? 삼촌들이랑 숙소 같이 갈까? 삼촌 이렇게 잡아가야겠다.
음.
오, 이진아 이거 봐봐. 우와.
이진아.
귀엽지 않아?
이진아, 이거 이름 지어주면 안 돼?
이진아 따라해봐. 형.
형.
성인 축하해요.
네.
시작.
시작! 일로 와, 일로 와. 어, 어, 어. 이제 도망가, 도망가!
경민이 형.
방귀요.
아, 왜 이렇게 귀엽냐. 아.
여섯 살?
여섯 살 같대요.
이진아. 음.
음.
어!